안녕. 행정기관의 업무 절차를 알려주는 행정의 법칙이야. 오늘은 고유번호증을 만들 때 헷갈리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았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 법인으로 보는 단체와 법인으로 보지 않는 단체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자. 단순하게 고유번호증만 받는다면 이 두 가지 단체의 특성을 잘 이해해야 돼. 법적으로도 다르게 적용되지. 법인으로 보는 단체는 국세기본법에, 법인으로 보지 않는 단체는 부가가치세법에 근거해서 신청해. 고유번호증의 번호도 법인 단체는 가운데 번호가 팔십이로 시작하지만 법인 아닌 단체는 팔십으로 되어 있어. 보통 신청하는 대상은 법인 단체는 주로 아파트 입주자회, 각종 협회, 학회 등이 신청하고, 법인 아닌 단체는 동아리, 동호회, 친목모임 같은 곳이 신청해. 필요 서류는 비슷한데 신청서가 다르고 세부적으로 법인 단체가 서류를 조금 더 요구해. 이러한 차이점이 있어서 단체의 특성과 목적에 따라 적합한 형태의 신청서를 선택하여 제출하면 돼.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전화 줘. 고마워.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 다음 시간에 만나.